이곳은 제가 직장생활 80년도부터 1915년도까지 직장생활을 하면서 정년퇴직하고 다시 재취업을 해서 근무하고 있는 희망의 일터, 후배들 양성도 하고 지도관리도 하면서 일하는 일터랍니다. 회사명은 한국터보기계 주식회사 첨단 에너지 기계연구소 이곳인데 본사는 대전에 있습니다. 이 공장은 충청북도 청주시 옥산면에 위치한 독립기념가 마을 덕촌면에 위치한 한국터보기계 서비스 센터입니다. 이곳은 중요한 부품은 여기서 만들고 일반적인 것은 외주업체에 가공 의뢰를 하거나 인건비나 가공비 때문에 소재비 때문에 중국 현지 공장을 설립해서 사장님이 중국에 가 있고 우리가 현지에서 직접 이렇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관리하는 거는 동심도는 1000분의 1, 2 미크론 단위로 맞추고 공차도 100분의 1, 많아봐야 100분의 1호, 그러니까 미크론 단위로 관리를 해요. 그리고 아주 핵심 부품은 국내에서도 외주를 안 준답니다. 이곳은 모타의 핵심 부품 로타인데 이게 회전체입니다. 고자력, 초고자력을 작용을 해서 요게 RPM 1분에 약 5만에서 6만 RPM을 도는 로타입니다. 요거는 외부는 티타늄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희토류가 들어간 초고자력 자석이 들어 있습니다. 요거는 초고속 모타에 들어가는 임펠라인데 이것을 알루미늄이나 플라스틱으로 하면요 워낙 고속 RPM이라 이게 다 부서진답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스를 써요. 그리고 초강력 송풍장치를 일으키는 그 임펠라랍니다. 이게 참 이쁘죠. 가공도 비싸고 이게 국내에서 가공하면 요거 하나에 한 몇백만 원씩 해요. 근데 이것도 중국에서 가공하니까 절반 가격 정도 되더라고요. 여기는 패키지 전체 시스템 조립을 해서 배선해서 만드는 그 기초 작업을 하는 판금 용접 부분입니다. 그래서 외주 코일은 외주를 주면 비싸니까 여기서 자체에서 직접 우리가 수작업으로 수량이 많으면 이제 다른 대체를 하는데 그렇게 많지를 않으니까 직접 수작업으로 이렇게 조립을 한답니다. 이 여러 가닥이 모여서 코일 요게 한 가닥이에요.
우리 자동차에 들어가는 알타알타도 이렇게 코일을 여러 가닥으로 해서 들어가면서 발전기를 만드는데, 이거는 RPM 속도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여러 가닥을 낸답니다. 요게 코어인데 코어에 코일을 이렇게 감아요. 절연체를 감아서 이 사이사이 집어넣습니다. 요 코어 적층 사이에 홈이요, 2mm 뿐이 안 돼요. 그런데 이 사이에 집어넣습니다. 대단한 거죠. 엄청 어렵습니다. 그리고 여기 절연체가 이렇게 돼 있고요. 그러면서 이거를 넣는데 웬만한 숙련돼서는 이걸 하기가 어려워요. 봐요. 이해 가십니까? 이것은 크렘이 걸려서 문제 원인 분석을 하기 위해서 분해해 놓은 건데요. 이렇게 이제 사용하다 보면 때도 묻고, 예, 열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이렇게 변질이 된답니다. 그리고 요거는 각종 부품들인데 프레임도 있고 backplate 있고 다양합니다. 요거는 모타를 조립하는 과정인데 주말이라 어제까지 조립을 하다가 철수를 한 겁니다. 임페라, 바람을 일으키는 임페라 종류가 이렇게 다양해요. 다양하고, 예, 여기 보시죠. 다양하답니다. 크기도 다양하고 송풍량도 다양하고. 요거는 조립을 위한 유압 잡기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볼트 너트 풀기 위한 지그인데, 우리 모타는 워낙 초고속이라 임팩트나 몽키로 조여서는 안 돼요. 나중에 풀려요. 그래서 유압으로 1.5mm를 당겨서 너트를 조립했다가 유압을 놓으면은 그게 딱 무는 건데, 임팩트로 쏜 거에 3배, 2배, 3배 이상 체결력을 갖고 있어요. 요런 건 각종 부품이랍니다. 각종 부품이고요. 초고자력 로타를 모타에 조립을 못하기 때문에 양쪽에 코어에 긁으면 불량이 돼요. 그래서 플라스틱으로 이렇게 캡을 만들어서 끼워 놓고 그 사이에 집어넣는답니다. 요게 아주 이런 식으로 돼서 요 안으로 로타를 집어넣어요. 로타가 이겁니다.
요거는 300마력짜리인데 초고속, 힘이 무지하고 초고속. 요것도 300마력짜리 모타입니다. 이렇게 각종 부품 손도 보고 또 중국에서 가공해 온 거 이런 거 역검증도 하고 살릴 수 있는 건 최대한 제가 살리고 한답니다. 기술자들이, 현장에 있는 기술자들이 가공은 규칙적으로 배우고 연마되면은 숙달되면은 가공은 된답니다. 그런데 그 불량이나 제품에 대한 문제점을 찾아내고 설계에도 보면 역설계라는 게 있죠. 그런 식으로 그 역추적을 해서 불량 원인 대책을 찾아내는 그런 일을 하고 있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제 각종 부품들도 있고 진열돼 있고, 여기에 모타 지금 조립 진행하고 있는 과정에 300마력짜리 모타입니다. 400마력짜리도 있는데 워낙 크고 또 찾는 데가 없어요. 수요가 별로 없어서 400마력짜리는 특별 주문 생산할 때는 만든답니다. 여기에 지금 대기하고 있는 게 여러 개 있고요. 수리 의뢰 오면 이렇게 대기하고 있다가 분해해서 수리해서 또 재완성을 해서 보낸답니다. 이 과정이요, 쉬운 것 같은데 일반 기술자, 어설피한 기술자들은 이게 못합니다. 1분에 저속이 약 3만, 5만, 중속이 6만에서 9만, 고속이 10만에서 13만 RPM을 하니까 엄청난 모타예요. 상상 초월입니다. 우리가 여기서 기초 테스트 할 때는 약 2만까지만 돌려요. 왜냐면 귀가 청각에 지장이 있어서 귀마개를 하고 헤드셋 쓰고 했는데도 무지 크답니다. 근데 이게 한 7만, 10만 들어가 봐요. 고막 다 터져요. 그래서 항상 안전에 주의하고 있답니다. 이렇게 저희 회사를 간략하게 소개를 했답니다. 여러분도 항상 건강하시고 나이 먹어도 자기 일을 하시면서 노하우, 건강 이런 거 관리하십시오. 저는 제가 배운 것을 이제 후배들한테도 알려주고 그러면서 제 일도 하면서입니다. 요게 지금 300마력짜리 두 대예요. 요게 패키지까지 완성되고 전기 장치, 송풍 장치 같은 것까지 완성되면 약 요거 하나가 최종 출하될 때는 1,500만 원에서 2천만 원 한답니다. 자, 여러분 여기까지 소개했습니다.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지금 오늘은 주말이라 일은 안 했는데 주변 정리도 할 겸 저도 차 가볍게 세차도 할 겸 이렇게 회사에 나와서 정리하고 이제 돌아가려고 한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행복하시고 사랑합니다.